인터뷰에서 그래도 오늘 잠깐만요.
네.
오늘 어떻게 누구하고 나왔어요? 누구하고 나왔어요?
엄마하고 아빠요.
부모님 다 나오셨어요?
네.
아, 그렇군요. 몇 학년이에요?
5학년이요.
아, 5학년. 백신 맞았어요?
아니요.
안 맞았어요?
네.
학교에서 아직은 뭐 그런 단계는 저 아니니까. 그러나 지금 초등학생까지도 백신을 맞추려고 저 음모를 꾸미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?
네네.
아, 부모님하고 인터뷰를 해야 되겠네요.
아, 예.
자, 이거 좀 마이크 좀 대줘요. 예.
네네, 예.
예, 지금 이렇게 해가고 있는 부분을 보고 자녀에 대한 걱정이 좀 있겠어요.
예, 뭐 백신의 안전성이 입증될 것도 아닌데 이렇게 강제적으로 백신 접종하는 것도 문제고, 지금 사망자가 1,000명이 넘게 나오는데 언론에서 자꾸 이걸 덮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뭐 예전에 세월호 사망자들을 봐서 알겠지만 또 우리 저기 가습기 살균제 사망자 아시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네네.
그 사망자보다 한 3배가 넘어가고 있어요.
네.
이 상황인데 지금 국민을 자꾸 언론을 통해서 통제만 하고 진실은 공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강제로 백신을 접종하게 하는 거는 글로벌 제약사들의 배만 불려주는 일인 것 같고요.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아주 지금 잘못된 정책을 생각합니다.
네네. 네. 지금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서 백신을 맞게 유도를 하고 예, 지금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거 아닙니까?
네. 네네. 네네네.
예. 그러면서 뭐 백신을 뭐 몇 프로 이상 맞으면은 예, 그것이 괜찮을 것처럼 예, 그렇게 지금 떠들어오고 있는데 지금은 뭐 백신을 안 맞은 800만 때문에 예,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다.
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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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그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. 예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분노감이 생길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. 네, 지금 뭐 학부모로서도 그렇고 또 저희 직장인으로서도 그렇고 계속해서 백신을 맞지 않으면 이제 사회생활 할 수 없을 만큼 어떻게 보면 이게 인권 탄압이잖아요.
네네.
예, 제가 또 알기로는 미국에서도 지금 뭐 매년은 원래 그 독감 환자가 300만 명이 넘었었는데 이 코로나 지금 이 사태 이후로 백신 그 독감 환자가 한 1,000명대로 줄었다고 해요. 이게 뭐냐면 PCR 테스트를 통해서 지금 장난질하고 있는 겁니다.
맞아요.
독감 환자가 이렇게 줄었을 리가 없거든요.
맞아요.
지금 이런 것들이 국내에도 똑같은 지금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PCR 테스트의 정확성도 우리가 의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네. 네, 자녀는 한 분인가요?
예, 예.
아, 그렇군요. 우리 연령대가 어떻게 되세요?
예, 40 중반입니다, 이제.
40 중반.
예, 예.
예, 참 그 직장에서는 백신을 뭐 맞으라고 하는 분위기인가요?
강제하지는 않지만 이제 분위기가 그렇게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옆에서 이제 독려하기를 백신 안전성이 입증되지 않았으니까 이제 계속해서 부스터 샷 맞고 가는 거는 이제 위험하다.
네.
이제 동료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
동료들의 인식은 좀 어떤가요?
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제 그 부스터 샷 3개월마다 맞춘다는 그런 정책이 발표되니까 사실 또 많이 부작용 사례가 이제 나타나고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좀 추가적으로 계속 접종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.
네, 어디 뭐 사시는 데는 어디 서울이신가요?
예, 인천입니다.
인천.
예, 예.
예, 오늘 이런 자리에 처음 나오셨나요?
아, 예, 예. 뭐 비슷한 자리 몇 번 간 적이 있고요. 예, 감사합니다.
네네. 지금 그 백신에 대해서 국민들의 인식이 좀 염려를 많이 하고 있는 분위기가 좀 감지가 되나요?
예. 이제 옛날하고는 좀 다르게 백신에 대해 부작용에 대해서 많이 이제 공개되고 있는 것 같고 또 국민들도 깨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 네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네네.